저렴하게 기본 화재 보장 플러스 아랫집 누수 배상 플러스 우리 집 도배, 장판 보장 정도면 월 1만 원 수준으로 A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우리 집 급배수관 수리까지 완벽 보장받고 싶다거나 지진 리스크까지 함께 대비하고 싶다면 월 1만 5천 원 내외인 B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결국 어떤 회사를 선택해야 할지는 고객님이 처한 환경과 어떤 리스크를 더 우선순위로 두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가 주택 화재보험을 준비를 할 때 화재나 폭발 보장은 기본이죠. 그런데 이런 걱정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내가 살고 있는 오래된 아파트, 만약 누수가 생기면 어떡하지? 화재보험만 가입하면 누수까지 자동으로 해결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누수 관련 특약을 따로 구성하지 않으면 보장되지 않고 누수 관련된 특약들이 최근 보장이 달라졌습니다. 현재 보험은 계속 진화하고 있고 누수로 인한 우리 집 손해는 물론 아랫집에 끼친 대물 피해까지 폭넓게 커버하는 새로운 담보가 등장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핵심을 간단하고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험 상품은 시대와 고객의 니즈에 맞춰 꾸준히 업그레이드 됩니다. 최근 A사가 기존에 보상하지 않던 누수 관련 영역까지 담아내는 차별화된 담보를 선보였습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이 상품이 기존 화재보험과 무엇이 다른지, 그리고 우리 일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누수 리스크를 어떻게 더 넓게 보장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 집과 이웃 피해를 동시에 커버해 줄 수 있는 특약을 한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새로운 담보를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화재보험의 기본 구조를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화재보험은 말 그대로 화재로 인한 재산 피해와 타인에 대한 배상 책임을 보장하는 담보입니다. 크게 세 가지 범주의 담보로 구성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내 자신의 피해를 보장해주는 담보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담보입니다. 우리 집에서 불이 나서 건물 자체나 가재도구가 손상이 된다면 그 손해를 보상해주는 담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타인의 피해를 보상해주는 담보입니다. 화재가 우리 집만 태우고 끝나면 다행이지만 불길이 옆집이나 아랫집으로 번지거나 대피 과정에서 인명피해까지 발생을 하면 상황은 훨씬 커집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화재 배상 책임 특약입니다. 타인의 재산 피해는 물론이고 신체 피해까지 보상해주기 때문에 화재보험 가입 시 반드시 포함해야 할 핵심 담보입니다.
세 번째는 누수로 인한 손해를 보장해주는 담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집중해서 다룰 부분입니다. 누수 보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랫집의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입니다. 우리 집 욕실, 세탁기 등에서 물이 새 아랫집 벽지나 마루가 손상되면 그 피해를 배상해야 하는 책임이 생깁니다. 이를 보상해주는 담보가 바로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입니다. 만약 임대 중인 주택이라면 임대인 배상 책임 특약을 가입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누수로 우리 집 자체 손해가 발생했을 경우입니다. 기존 보험은 누수로 인한 도배, 장판, 손상까지만 보장을 했지 배관이나 급수관 자체 수리비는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집에서 누수가 났지만 아랫집 피해도 없고 벽지나 장판도 멀쩡하다면 정작 원인인 배관 수리는 보상받을 수 없었던 거죠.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급배수 설비 누출 손해 담보는 다릅니다. 누수 탐지, 마루 철거, 시멘트 제거, 터진 배관 수리, 마루와 벽 복구까지 누수 처리 전 과정을 보장합니다. 즉 단순히 화재만이 아니라 누수로 인한 복잡한 공사 수리 비용까지 폭넓게 대비할 수 있는 담보로 발전을 한 겁니다. 특히 오래된 아파트나 누수 위험이 있는 주택에 거주하신다면 이 담보는 반드시 검토해 보셔야 할 특약입니다. 그럼 이제 기존 보험사들의 특약 구성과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특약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A사의 급배수 누출 손해 특약 약관을 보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손해를 발생시킨 급배수 설비 자체의 손해, 교체비용, 수리비용 등은 보상하지 않음. 즉 누수를 일으킨 배관이나 설비 자체의 수리비용은 보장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누수로 인해 도배, 장판, 가전제품 등이 손해를 본 경우에는 일정 부분 보상을 받지만 정작 원인이 되는 배관 자체는 보상에서 제외된다는 게 기존 상품의 한계였습니다. 게다가 일부 보험사들은 피해 보상 시 10%의 자기부담금을 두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고객이 받는 금액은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반면 기존 A사 상품이 자기부담금이 없어 고객 호응이 높았던 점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B사의 화재보험은 이런 한계를 크게 보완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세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자기부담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누수 원인인 급배수 설비 수리비까지 전액 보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탐지, 철거, 수리, 복구까지 공사 과정 전반에 걸쳐 보장을 해줍니다. 즉 단순히 마루, 도배, 장판 보장에 그치지 않고 문제를 일으킨 배관 자체 수리와 공사 과정까지 커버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이 지진 보장 특약입니다. 일반 화재보험에서는 지진이 면책이라 보상이 거의 불가능했지만 B사의 상품은 선택적으로 지진 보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건물이나 가재도구가 지진 피해를 입는다면 보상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특히 지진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유용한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비교를 쉽게 하기 위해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은 이미 가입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 핵심 보장 항목만 놓고 보겠습니다. 저렴하게 기본 화재 보장 플러스 아랫집 누수 배상 플러스 우리 집 도배, 장판 보장 정도면 월 1만 원 수준으로 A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우리 집 급배수관 수리까지 완벽 보장받고 싶다거나 지진 리스크까지 함께 대비하고 싶다면 월 1만 5천 원 내외인 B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결국 어떤 회사를 선택해야 할지는 고객님이 처한 환경과 어떤 리스크를 더 우선순위로 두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필요하시다면 실제 설계안을 바탕으로 고객님 상황에 맞는 맞춤 상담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새로운 보험이 출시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기존 보험을 해지하고 갈아타실 필요는 없습니다. 보장은 확실히 넓어졌지만 그만큼 보험료도 소폭 상승했기 때문에 보험료 부담을 조금 더 감수하면서 더 나은 보장을 원하신다면 이번 기회에 변경을 검토해 보시는 것도 충분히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롭게 화재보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기존 보험사 설계안과 이번에 출시된 상품 설계안을 동시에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보험선생팀은 이런 맞춤 비교 설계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보험선생팀은 매달 변화하는 보험 시장을 빠르게 분석해서 약관 분석과 상품 분석을 통해서 고객님께 가장 적합한 상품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분야별 전문 컨설턴트가 직접 설계, 가입, 사후 관리까지 전 과정을 꼼꼼하게 책임져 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